사, 삼, 이,
아, 저분 팀보 나갔어.
공격이 시작됩니다.
왜?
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아, 내려갑시다. 할 게 없네요.
시장 가요, 시장.
시장에 가면
우리 뒤에 힐 밴 둘. 어, 나 끌렸다.
방벽 줬어!
어 그래.
와, 나 힐 밴 너무. I need heal. 어.
야야야야야야야 챙. <laughs> 어이 엿장수.
<laughs> 까비.
어이 뭐야.
상대고, 상대도, 상대랑 나랑 둘 다 에너지가 거의. 터져버린, 어.
어, 라인 나이스.
아!
뭐야, 나한테 오지. 아니, 잡아줄 수 있는데. 뭐야, 이건! 아니, 우리 팀 다 어디 갔지? 이상하네. 뭐야, 이건. 우리 팀 다 어디 갔죠?
가고 있어, 가고 있어.
잠깐만, 잠깐만, 이거 자리야가? 이걸 자리야가? 이걸 자리야가! 는 개뿔!
나 붙었었다. 어쩔 수 없다, 이거.
와, 지금 근데 개 잘했는데.
어, 야, 다 때려박네.
네.
아니 근데 방금 뭐 뽕겐 뽕겐지도 아니었는데 그냥 겐지한테 다 살린 거야?
네.
그냥 겐지 아니야?
그냥 겐지요.
걔한테 다 살렸다고?
우리 트레 원딜인데?
살짝 납득이 납득이가 안 되는데?
어, 여시고? 어, 나 솔저 가져올라 했는데.
좋아요.
그래야지 뭐. 오케이, 내려갑시다.
나 내려가면 지켜줄 수 있어?
아.
오케이.
방벽 안 줄 거야. <laughs>
라인 힐 좀요.
아, 나 잔다!
와, 영자 보졌다. 뭐야. 상대, 나 죽겠다. 상대 올라갈 리 한 명밖에 없지 않아요?
아니
아, 솔저 내 거.
진짜 나
야, 아나, 아나, 다시, 와, 라, 라.
겐지 필이야.
아나컷하고 왼쪽, 왼쪽에 호그 조심.
겐지 영검, 영검. 자리야, 자리야, 자리야. 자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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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. 개새끼야. 나이스.
호그, 호그 조심, 언제나 조심.
어, 왼쪽에, 왼쪽에, 왼쪽에 호그.
포컷.
막았다, 막았다. 이거 이겼다, 막았다.
내가 잡았거든.
<laughs> 상대 맥크리 나왔어요?
안녕 안녕.
와, 아나 숫자로 일로 사네. 와, 수면 피하고? 아나 컷!
나이스.
루시우 컷! 호그 개피! 이런 젠장.
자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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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.
아파요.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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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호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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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그.
호그, 호그.
상대 뭐냐, 저거. 위도우 나왔어요. 머가리 조심.
어, 존나 뜬다.
나 여기서, 여기, 나 여기서 대기 한번 탈게. 아, 티라 여기 내 자리야, 나.
야, 존나 뜬다.
와우, 위도우 컷!
우리 라인 여기서 대기 탈게요. 홍, 나와서 홍 준비해. 나 여기, 여기 앞집에 있거든요? 나, 나와서 준비해. 얘네 어디 갔어?
골름. 골름. 나 이거. 아싸! <laughs> 개말해. 왼쪽, 왼쪽 위로 갔어요, 전부 다. 상대.
이 하나가 위험해.
맹도는.
루슈 컷.
네, 네, 네.
상대 길 잃었어, 상대 길 잃었어. 상대 얼타, 얼타, 상대 얼타.
나 뒤로, 뒤로 들어갈게요. 자리야, 자리야 컷. 아, 자리야 딸핀데.
딸피를 잡아야지, 그냥, 이 새끼들, 그냥.
하나 컷!
어? 오!
마무리해줘.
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
아, 미리 이동한다.
이동.
쟤네 이가 아까 이제 갈 길 잃었거든?
어, 우리 화면 밀려.
화물이 너무 가까워요. 어, 위도 있다, 위도, 위도, 저기 앞, 앞에, 앞에, 앞에 건물.
위도 개피! 와, 리드!
받아라!
아! 못, 못 맞춰! 어떡해!
에이, 미안해요.
못 맞출만 하지.
나 화물 밟았어.
나이스 위도 컷.
일 인궁이다, 이 새끼야. 어, 뭐야, 삼 인궁이네?
잘 썼는데?
라인 딸피. 오케이.
잘 썼는데?
<laughs> 개잘 썼는데? <laughs>
저 지금 점수 왜 이렇게 떨궜냐고 욕먹거든요?
남은 시간 삼십 초.
미안해.
아, 개 아깝다.
아, 그래.
우리 라인, 우리 라인 밀린다. 아, 미안, 깨워버렸어? 상대 사탱인데? 뭐야, 이거 실화야? 나 케어 좀 살려주세요. 진짜로. 라인 개피!
야, 이 새끼야!
와, 드디어 이기는 건가?
<laughs> 막았다!
드디어 이기는 건가?
나개비인데.
야, 심해 있다.
와.
아, 존나 아파.
빨리 부숴줘! 이 새끼들아!
<laughs> 또 있어, 또 있어, 또 있어. 어딘가에. 아유, 차 앞에 있었네.
야, 심해 지하에 있는 거 아니야, 이 새끼? 여기 있네, 호구야! 그래, 이 새끼야!
뭐야? 야, 컷.
야, 야, 여기서, 여기, 여기서 나와, 여기서 나와! 여기서 안 돼, 호구야!
야, 자리야, 컷.
어, 뭐야? 너 고수니?
오! 빠꼬수!
너 개고수니? 들어가, 이 개새끼들아!
가자! 가, 와, 우리 라인 개트롤이야! <laughs>
콜 라인? 던진다고?
와! 와, 판 만들어준 거 이렇게 던진다고?
와. 아, 나 진짜 뭐.
좀만, 좀만 참아봐, 얘들아.
저기, 라인님.
예, 예.
묵비권 행사하면 안 돼요.
아, 죄송합니다.
솔저끌. 어, 뭐야? 풀렸다.
라인 컷! 라인, 라인에 뭐냐, 아나 없어.
짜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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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리야.
자리야 보여줘, 보여줘! 자리야 컷!
나가 솔저하고 조져, 이 개새끼, 이거. 야, 이 새끼야. 이제 이 새끼야. 솔저도, 솔저도. 나이스.
오케이, 이렇게 쭉쭉 가자, 쭉쭉 가자, 이 층 가자, 저거 아나 있는 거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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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덮쳐, 덮쳐, 덮쳐. 아나까지, 아나까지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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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라인, 라인, 라인 내가 볼게, 라인 내가 볼게.
라인 온다. 이거 끌게. 라인 오는 거. 라인 끌.
오케이, 라인 돌진!
아나 개피, 아나 개피! 아나 컷!
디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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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메르시, 메르시, 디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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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개새끼, 이거.
메르시 컷! 씨발, 본주, 본주, 본주!
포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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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, 이거.
우리 아나 왜 죽어? 우리 아나 왜 죽어?
어! 어, 원영이.
<laughs> 좋아! 이거 라인도 잡는 각?
아, 아, 나, 나, 나 피 삼십오에 나는 빠질게.
라인 내가 어그로 끌었어! 아니네? 다 오네?
내가 다 올라간다.
디바 끌. 아, 잔다. 아, 잤어. 미안.
자.
아, 개 아깝고.
메르시 개피!
야, 뭐야, 이
어, 메르시 개피!
드레님 뒤에 솔저요!
아. 메르시 컷! <laughs> 라인님 뭐 좀 해봐요.
아, 아이, 뭐야. 어떻게 내가 거기 있어.
나 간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. 뭐야, 살렸다.
야. 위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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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에, 오른쪽에. 위도우 오른쪽 이 층, 그 교회 쪽에.
아나 개피. 와, 뭐야. 케어 빨라.
위도우, 아, 위도우 그래, 위도우 그래. 메르시 반피, 메르시 반피.
디바클.
와, 메르시 쌍세, 메르시 쌍세, 메르시 쌍세 미쳤어.
아, 끝났어.
메르시한테 질 뻔? 아나 개피!
뒤에 오그, 뒤에 오그.
아, 미안해.
비트 따라 움직여. 이제 시작이야.
얘들아, 화물이 안, 안 나왔어, 이거.
아, 제발. 나, 나, 나 이기고 싶어요. 오, 예.
매트릭스 깨져.
야, 오른, 오른쪽, 오른쪽 진입할게, 오른쪽, 오른쪽. 야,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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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그.
오른쪽에 호그! 잡아야 돼!
아, 못 잡아, 못 잡아.
쭉쭉 올려주지.
왼쪽에 솔저 있다, 저거. 아파.
나 이거 막았어요.
호그, 호그, 호그! 호그 개피!
호그, 호그, 호그 보는 중, 호그 보는 중.
컷!
호그 컷.
솔저 컷! 메르시 뒤에! 메르시 뒤에 개피! 제발요! 컷!
메시컷, 메시컷.
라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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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 조자, 이 개새끼, 이거.
뭐야, 어디였어, 나 이거.
와!
아, 나이스.
와, 이겼다!
어, 뭐, 다 집어. 아, 이씨.